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이 주보 광고에는 택함을 받은 자라고 나가 있었는데 오늘 천국잔치로의 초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후 성전을 청결케 하시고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에 대제사장과 또 백성의 장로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도대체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라고 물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세 가지의 비유를 들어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우리가 앞서 보았던 맏아들의 비유, 그리고 악한 농부들의 비유, 그것에 이어서 세 번째로 오늘 혼인잔치의 비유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혼인잔치의 비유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천국잔치를 여시고 초대를 하셨는데 그러나 초청을 받은 손님들이 거절을 했습니다. 그 결과 그들에게 내려진 왕의 심판이 있었고, 그러나 그러한 악한 자나 선한 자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또 초청을 하셔서 천국잔치에 불러주셨다라는 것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앞선 악한 농부의 비유들은 이 종교 지도자들의 죄에 대해서 묻는 비유의 내용입니다. 오늘 보시는 혼인잔치의 비유는 민족 전체의 죄의 문제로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살펴보는 혼인잔치의 비유에서 두 가지의 중요한 사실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 하면 하나님의 공의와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베푼 혼인잔치에 초청을 무시하고 자신이 보낸 종들을 죽인 자들에 대해서 그들의 죄에 대해서는 단호하고 공의롭게 진노하시고 심판하시지만 악한 자나 선한 자 모두를 천국 잔치에 초청하는 은혜로운 분이심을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 안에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럼 본문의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혼인잔치로 설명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비유 중에 천국, 즉 하나님 나라는 무엇이다 라고 말하고 있냐면 오늘 말씀 이 절에 보니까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으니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요약해보면 이것이죠. 천국은 임금과 같다. 즉 천국은 하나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곳이 천국이다 라는 것이죠. 천국은 어떤 장소적 개념을 떠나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곳이 바로 천국임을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성도들이 천국에 대한 어떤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야 할까요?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생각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더욱 분명하게 알게 되고 또 하나님이 우리 구원을 위하여서 무엇을 행하셨는지 우리는 분명하게 알게 되며 그로 인하여서 그 은혜와 감격 속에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격하며 감동하며 감사하고 살아가야 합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 보면 임금이 혼인잔치를 베풀고 종들을 보내어서 그 청한 사람들을 혼인잔치에 오라고 초대를 했습니다. 저도 예전에 결혼식을 할 때 생각해 보았는데 혼인 예식의 날짜가 정해지고 또 예식장이 정해지고 또 예식에 필요한 것들이 하나둘 정해졌을 때 이제 어떻게 되냐면 청첩장을 준비하죠. 초청을 할 사람들을 기대하는 마음 가지고 우편을 보내면서 청첩장을 보내죠. 그리고 청첩장을 보내지, 우편으로 보내지 못한 사람들에게는 모바일, 요즘에는 모바일로 잘 되어 있잖아요. 모바일로 정말 설레는 마음으로 이렇게 그 잔치 자리에 와서 같이 축하해주고 기뻐해주기를 소망하면서 이 설레는 마음을 가지고 초청장을 보냈던 것이 생각이 납니다. 당시에는 오늘날과 같이 우편이나 어떤 모바일을 통해서 초청장을 보내지 못하고 직접 대면해서 가서 그들을 초청을 하는 방식이었는데 임금은 자신의 하인들을 잔치 자리에 올 사람들에게 보냈던 것이죠. 그런데 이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이 잔치 자리를 베풀어 주시고 잔치 자리를 준비시켜 주신 다음에 이 초청할 사람들을 부르실 때에 얼마나 기대하면서 기다리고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이상하게도 초대를 받은 사람들이 응하지 않는 거예요. 오기를 싫어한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 절에 보니까 임금이 다른 종들을 보냈다고 합니다. 다른 종을 보내어서 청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오찬을 준비하되 나의 소와 살찐 짐승들을 잡았고 모든 것을 갖췄으니 혼인잔치에 오소서 하라 했다고 합니다. 초대받은 사람들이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초대에 응하지 않습니다. 병행구절인 누가복음 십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다 일치하게, 다 같은 마음으로 다 같이 사양을 하여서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밭을 샀음에 아무래도 나가보아야 하겠으니 청컨대 나를 향해 양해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소 다섯 겨리를 샀으니 시험하러 가니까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장가 들었으니 그러므로 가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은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서 뭐라고 하죠? 임금이 보낸 하인들을 잡아 때리고 또 죽이기까지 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그들의 모습에 칠 절에 예수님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들에게 반응을 하셨냐면 임금이 진노해서 군대를 보내 그들을 진멸하고 그 마을을 불살랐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 후, 그런 후 어떻게 하셨습니까? 임금은 또 하인을 보내십니다. 이제는 네거리의 길, 즉 사람이 많이 다니는 길로 가서 악한 자나 선한 자, 보이는 대로 전부 데려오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데리고 온 사람들로 인해서 잔치자리가 가득 찼고 임금이 잔치자리에 온 손님들을 보니 어떤 한 사람이 예복을 입지 않고 와 있었습니다. 임금이 왜 너는 예복을 입지 않았느냐라고 묻자 아무 말도 하지 못했던 거죠. 그래서 임금이 이 사람을 바깥 어둠에 내던지라 하고 그를 바깥 어둠 내 집어 던졌습니다. 이 비유에서 혼인잔치, 즉 하나님 나라의 천국잔치는 교회에서 우리가 함께 예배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교회는 가시적으로 보여주는 하나님 나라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허락된 이 교회의 모습 가운데 우리가 함께 예배하고 함께 교제하며 함께 찬양하고 함께 기도하는 이 모습들은 하나님 나라에서 맛볼 수 있는 천국 잔치의 모습인 거죠. 잔치에 초대하는 것은 전도입니다. 하인이 가서 전하는 내용은 무엇이겠습니까? 복음이에요. 복음은 기쁨의 소식입니다. 혼인잔치가 열렸다는 기쁨의 소식입니다. 복음은 우리에게 구원을 선포하는 기쁨의 소식입니다. 복음을 통하여서 우리는 죄로 인해 무너졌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공로로 인하여서 다시 하나님과 연합된 관계로 회복될 수 있다라는 선포입니다. 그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다함없는 은혜와 사랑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게 복음의 소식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는 기쁨의 잔치 자리가 교회에서 누리는 예배요, 복음을 통해 우리가 누리는 온전한 기쁨입니다. 이러한 잔치를 누가 준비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죠? 바로 임금입니다. 임금이 혼인잔치를 위해서 내가 오찬을 준비하고 나의 소와 살찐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갖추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임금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복음을 통해 누리게 될 모든 잔치 자리를 준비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죄로 인해서 소망 없이 살아가는 인생들 가운데 완전한 기쁨을 누리고 하나님과의 하나됨을 온전히 누릴 수 있는 잔치 자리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준비해 두셨습니다. 복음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함과 하나됨을 누리는 교회 예배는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신 천국 잔치인 것이죠.
우리가 가시적으로 눈으로 볼 수 있는 하나님 나라, 그것이 교회에서 드려지는 예배를 통하여서 온전히 맛보게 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럼 이곳에서 임금이신 하나님께서 보냄을 받은 하인들은 도대체 누구일까요? 바로 성도들입니다. 성도들은 세상에 보냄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성도들은 천국잔치가 열렸음을 전해야 하는 사명자들입니다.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 나라가 임했고 이 나라는 온전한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곳을 곳인다라는 사실을 세상 사람들에게 전한 사람들입니다. 어떻게 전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전할 수 있을까요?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복음의 삶, 기쁨의 삶을 통해서, 정말 확신 있는 분명한 삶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에게 천국 잔치가 열렸고 지금 우리 가운데 임하였다라는 사실을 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확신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누리고 있는 교회, 즉 하나님 나라에서 천국 잔치에 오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이루신 그 복음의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마음껏 누릴 수 있고 온전한 기쁨이 회복된다라는 사실을 확신을 가지고 누릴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함께함의 즐거움을 우리가 맛보지 못하고서야 어떻게 세상 사람들에게 이 기쁨의 소식을 전할 수 있겠습니까? 주인이 보내서 사람들을 불러와야 하는데 보냄을 받은 자가, 자도 자기 자신이 도대체 무엇에 대한 확신이 있고 무엇을 누리고 있는지, 무엇에 대한 기쁨이 있는지를 모르고 있다면 세상 사람들을 불러올 수 없게 되는 거죠. 자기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 안에서 기쁨을 누릴 수 있고 평안을 누리는 삶을 살지 못한다면 어떻게 전혀 기쁨을 누리지 못하고 제약된 어둠의 세상 가운데서 방황하는 영혼들에게 이곳이 방향이다, 이곳이 하나님이 정해주신 천국 잔치로 가는 길이다 라는 그 사실을 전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신 천국 잔치, 우리가 함께하는 교회 예배를 통하여서 정말로 하나님의 기쁨을 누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천국 잔치, 혼인잔치를 통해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기쁨의 잔치를 온전히 누리고 날마다 그로 인하여서 기뻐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문교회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교회 안에서 예배를 온전히 누리고 말씀을 누리고 기도의 유익을 누리고 성도 간의 아름다운 천국의 교제를 누리는 것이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러한 기쁨과 누림이 있을 때에 우리의, 우리는 우리의 기쁨을 온 세상 사람들에게도 전할 수 있고 그들에게 이 잔치의 유익을 이야기하면서 초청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천국 잔치를 누리고 있어야 세상 사람들에게 와서 보라, 와서 맛보라, 이렇게 초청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지금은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서 이렇게 심방이 자유롭지 않지만 이전에 우리가 등록 심방을 가서 성도님들과 대화를 하다 보면 어떻게 우리 교회에 오시게 되었는지 물어보던 경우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 많은 성도님들이 어떻게 이야기를 해주었냐면, 기존에 우리 교회를 다니고 있던 성도님들이 이 교회가 너무 좋으니까, 말씀이 너무 좋으니까 와서 좀 들어봐라 라고 초청을 해주어서 그런 소개를 통해서 와서 이 예배를, 그 예배 유익을 정말 천국 잔치를 누리고 있다라는 고백들을 들었던 경험이 있어요. 하나님은 혼인잔치에 초대하는 것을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에 사람들이 가득 찰 때까지 영혼 구원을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셔요. 하인들이 실패하고 돌아왔다고 해서 하나님은 그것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십니다. 하나님의 종들을 또 보내셨어요. 그들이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다가 죽거나 실패할지라도 하나님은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고 또 다른 종들을 보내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의 천국 잔치에 올 수 있도록 계속 계속 보내줘요. 하나님은 영혼 구원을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시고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해서 부르시고 계십니다. 우리를 통해, 우리의 다음 세대를 통해서도 하나님은 천국잔치인 교회의 초대, 교회의 초대를 중단 없이 계속 계속 영혼들을 부르시고 계실 것입니다. 악한 사람들에게 맞아 죽어도 하나님은 결코 포기하지 않으셔요. 하나님은 스데반이 죽었을 때 빌립을 통하여서 사마리아를 구원하는 그런 사마리아의 복음을 전파하는 일을 중단하지 않으셨고, 제자들이 모두 순교를 당하였을 때에도 하나님은 속사도와 교부들을 통하여서 계속 계속 하나님의 말씀, 천국으로의 초대를 중단하지 않으셨어요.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시대를 통하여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구원하심의 은혜와 감격 속에 살아가는 우리를 통하여서 날마다 또 세상에 보내어서 천국잔치로 세상에 죽어가는 영혼들을 주님께로 이 천국잔치로 불러 모으고 계십니다. 이렇게 부르시는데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반응하죠? 무관심해요. 그들은 저마다 핑계가 있습니다. 이것 좀 하고 나갈게요. 좀 이따 내 삶이 좀 안정이 되면 나가겠습니다. 아직은 때가 아닌 것 같아요. 계속 계속 핑계를 대죠. 제 주변의 친구들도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젊을 때는 지금 한시가 바쁘다. 정말 나의 삶의 안정을 위해서 좀 수고하고 열심히 살아낸 다음에 여유가 생길 때 그때 나갈게 라고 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음을 봅니다.
저마다 생계를 위하여 인생의 쾌락을 위해 자꾸만 영원에 속한 하나님 나라 안에서의 온전한 기쁨과 구원의 은혜를 거부합니다. 복음이 우리에게 들려질 때 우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생각하면서 하나님 나라 천국 잔치에 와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잔치 자리에 앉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의 양식을 먹어야 하고 찬양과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과의 온전한 기쁨을 함께 누려야 합니다. 복음을 들었고 천국 잔치에 초대를 받았다면 우리는 응당 주님께로 나와야 합니다. 포기하지 않으시고 않으시는 그 하나님은 우리를 계속 계속 부르시고 천국 잔치에 오늘도 지금 이 시간에도 부르고 계심을 확신합니다. 교회를 핍박하고 복음을 거부하며 보냄을 받은 지도자들을 핍박하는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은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물론 오늘 말씀처럼 군대를 보내어서 진멸하시는 공의의 모습을 보여주셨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은 날마다 포기함 없이 중단됨 없이 계속 계속 세상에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천국 잔치로의 초대를 멈추지 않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잔치의 초청을 거부하고 종들을 죽인 마을을 진멸하는 장면은 역사상 있었던 일이죠. 예루살렘이 에이디 칠십 년경에 로마의 티도 장군에 의해서 완전히 파괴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미리 아셨기 때문에 이 비유의 말씀 가운데서도 이 심판에 대한 경고를 하셨던 거죠. 하나님은 택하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실 메시아에 대한 약속과 복음을 전해주셨어요. 하나님의 부르심에 반하여 살아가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계속 계속 끊임없이 선지자를 통해서 선지자를 보내셔서 끊임없이 돌아와라, 주께로 돌아와라, 나의 천국 잔치로 돌아오라 라는 그 초청에 거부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초청 잔치를 거부했어요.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들을 잡아 핍박하고 배척했습니다. 잠시 돌이킴도 있었지만 결국 그들은 하나님의 부르심의 그 초청을 거부했습니다. 그러다 결국엔 예수님을, 이 땅에 오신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기까지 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죽이기까지 그들은 주님의 부르심에 대해서 거부를 했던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제자들과 교회에도 엄청난 핍박을 가했고 하나님이 보내신 복음 전도자들을 죽게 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은 진노의 칼을 뽑으셨어요. 그리고 공의로운 심판을 가하셨죠. 그런 그들은 하나님이 포기하셨냐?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도 계속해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주셨고 계속해서 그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이제는 열방을 향하여 이방인들과 이방인들을 향해 구원의 조건에 합당하지 않은 것처럼 느껴지는 연약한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은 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중단함 없이 그들을 주님께로, 교회로, 천국 잔치로 지금도 여전히 부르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다 데리고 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앞에 내용 안에서 악한 자가 어떤 사람들일까 한번 살펴보면 세리와 창녀 등 사람들이 죄인으로 치부했던 사람들이죠. 사람들이 죄인으로 치부하고 멀리했던 사람들이 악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그들을 데려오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선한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일반 사람들이에요. 모두를 부르십니다. 하나님은 초대한, 하나님께서 초대하는 사람들에게 구분을 두지 않으셔요. 주님께로 나아올 수 있도록 초청을 하십니다. 심지어 초청을 하실 때에 필요에 따라 강제로 끌고 오시기도 하죠. 예전 신대원에서 이렇게 말씀을 전하러 채플 때 말씀을 전하러 오신 목사님들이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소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모습들을 보면, 들어보면 하나님께서 거부할 수 없는 방법으로 자신을 복음 전도자의 자리로 끌고 오셨다라는 것을 간증으로 이야기하신 내용들을 많이 들어보았습니다. 자꾸만 나는 아니라고 발버둥치고 도망치려 하나 하나님은 결국 그들을 끌고 오셨고 그 자리, 복음 전하는 자리에 세우셨습니다. 저 또한 하나님의 부르심을 참으로 많은 시간을 거부하고 도망쳤던 탕자와 같은 인생을 살았어요. 아버지께서 너는 꼭 하나님이, 하나님의 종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 이야기를 할 때마다 거부했고 굉장히 싫어했죠. 그 말만 들으면 너무나도 부담스러웠습니다. 목회자라는 직분이 그 엄청난 무게가 있다라는 그 사실 때문에 거부하기도 했지만 금욕적이고 많은 것을 참아야 하고 많은 것을 견뎌야 하는 자리가 싫었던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끝까지 쫓아오셨습니다. 많이 기다려주셨고 결국엔 이 자리에 세우셨습니다. 그래서 참으로 부족함을 많이 느끼고 날마다 한계를 경험하지만 하나님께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함께한다라는 그 확신이 지금도 저의 삶 가운데에서는 잊지 않고 잊지 않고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마도 이렇게 하나님의 이끄심과 계속되는 콜링에 어쩔 수 없이 끌려오듯 함께 예배하고 있는 분들이 혹 있을 줄로 압니다.
하나님의 천국잔치에 하나님 나라에 계속해서 죄인들, 죄인인 우리를 부르시고 계셔요. 현재 코로나 사태로 교회에 많은 어려움들이 가해지고 있죠. 오늘 기사에 보니까 이제 경기도 내에서 예배를 드릴 때 정해준 지침을 따르지 않을 시에 행정처분을 내릴 수 있다라는 발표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모습에서 정말 걱정스럽고 두려운 마음이 드는 건 솔직한 마음이에요. 우리가 교회로 하나 되어 모이게 하지 못하는 이런 상황 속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살아 역사하시면서 지금도 천국 잔치에, 하나님 나라의 기쁨의 잔치에 그 잃어버린 영혼들을 부르고 계심을 확신합니다. 이번 사태를 통해서 교회가 많이 힘을 잃고 주춤하는 건 아닐까라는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분명히 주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의 확신은 뭐냐면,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지금도 역사하셔서 여전히 하나님께서 베푸신 천국 잔치에 지금도 하나님이 일하고 계셔서 그 한 영혼 한 영혼을 초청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이에요. 드려지는 영상 예배를 통해서 말씀이 곳곳으로 흘려나가고 있는데, 이 말씀을 통해서 강력한 역사하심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주님께로 놀라운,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교회 강력하게 비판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하나님이 뜻하시고 부르신다면, 택한 백성이라면 주님의 자녀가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를 떠난 사람들에게도 여전히 주님은 참아주시고 기다려주시면서 그들을 다시 교회로 초청하고 있음을 믿습니다. 그들이 하나님 나라 천국잔치가 열리고 있는 교회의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주님의 말씀에 기대어 살아갈 힘을 얻고 살아갈 방향을 얻는, 그리고 천국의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은 지금도 복음의 기쁜 소식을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그들이 아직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해서 방황하고 있을 뿐, 그들에게도 주님이 찾아가 주시고 의로 옷을 입혀 주신다면 그들에게도 하나님 나라에서 천국 잔치를 누리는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보냄을 받은 우리가, 우리 교회가 거룩함으로 옷을 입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거룩하고 하나님 뜻대로 정결하게, 정직하게, 정의롭게 살아간다면 우리의 모습을 통하여서 초청받은 많은 잃어버린 백성들이 주님께로 돌아올 줄로 확신합니다. 이 어려운 시기 가운데서도 우리는 허락된 모든 삶의 자리에서 거룩함으로 옷 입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결하게 살아가면서 정의롭게 이 세상 가운데에서 하나님 나라를 소개하며 그렇게 아름다운 모습대로 살아가는 우리 성문교회 성도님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찬양하도록.